저는 지금 국립경주박물관의 유물 수장시설과 함께 전시를 병행하고 있는 영남권 수장고에 와 있습니다. 지금 아주 멋스럽게 제작된 다양한 벽돌들을 보고 있는데요. 각 지역마다 있는 국립박물관은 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출토된 유물들 중에서 중요한 유물, 그러한 유물들을 국가귀속 유물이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유물들을 소장, 보존처리, 전시, 뭐 교육 등의 어떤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영남지방에서 새롭게 발견된 유물들이 많아서 어, 포화 상태에 이르자 아, 국립경주박물관 옆에 지금처럼 새롭게 수장고를 지었습니다. 아주 시설이 좋은데요. 어, 사실 많은 유물들이 수장고에서 빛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일반 관람객이나 연구자들이 직접 지금처럼 여러 유물들을 볼 수 있도록 시설을 해놓아서 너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선조들이 만든 유물들을 사람들이 보지도 않고 또 볼 수도 없고 어, 향유하지도 못하고 연구하지도 않고 만약에 수장고에만 있다면 사실 그 유물은 사람으로 치면 뭐 죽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어쩌면 어, 유물이나 문화재가 아니라 그냥 물건이나 덩어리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책도 읽지 않으면 종이 조각이라고, 종이 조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쨌든 지금 어, 삼각형으로 만든 어, 기와도 있고요. 또 아주 화려하게 동물 문양을 새긴 그런 벽돌도 있습니다. 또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죠. 어쨌든 지금 보시는 이런 어, 화려하게 연화문과 함께 다양한 문양들이 아주 섬세하고 정교하면서도 아름답게 새겨진 벽돌들은 신라시대 사람들이 얼마나 멋스럽게 살아진, 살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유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오히려 벽돌, 벽돌이라기보다는 장식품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벽돌들은 다양한 형태로 제작되어서 궁궐이나 사찰 등의 어떤 바닥에 깔거나 또는 벽에 부착했던 것인데요. 어, 신라대, 신라시대 사람들이 오늘날을 사는 우리보다 더 아름답게 세상을 보고 멋지게 살았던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벽돌을 만든 사람이나 어, 제작 공장을 의미하는 도장도 보이는데요. 이런 신라시대 벽돌을 보면 오히려 지금보다 신라시대 사람으로 태어나서 신라시대 사람으로 살았다면 더 행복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막연한 생각을 해봅니다. 신라시대 사람들의 멋은 볼수록 대단하고 부럽습니다. 아주 멋스럽습니다.